지금부터 한국 시리즈 3차전 경기 한화 이글스와 기아 타이거즈 두 팀 간의 맞대결이 이곳 대전 한화생명 이글스파크에서 펼쳐질 예정입니다. 1회 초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이용규 선수입니다. 시즌 3할 7푼 4리 18개의 홈런 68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중견수 앞 안타입니다.
지금 릴리스 포인트가 일정하지가 않아요.
선두 타자가 안타 치고 나가는 기아 타이거즈입니다. 2번 타자 김선빈 선수입니다. 시즌 3할 6푼 1리 8개의 홈런, 초구는 스트라이크.
제구가 오늘 완벽하죠. 본인이 원하는 코스로 완벽하게 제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우측에 안타입니다.
아웃코스로 휘어져 나가는 공을 정말 간결한 컨택으로 안타를 만들어냈어요.
타석에 이승엽 선수입니다. 시즌 3할 3푼 1리 19개의 홈런. 이번엔 왼쪽 갑니다. 큰 타구 좌익수 쫓아갑니다만 포기 넘어갑니다. 스리런 홈런 이승엽.
힘이 정말 좋네요. 지금도 발사 각도를 보시면 완전히 빗맞은 것처럼 보이는데 훌쩍 넘어갔어요. 굉장히 높이 떴죠, 지금은요.
기아 타이거즈가 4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 타석에는 소크라테스 선수입니다. 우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지금 4타자 연속 안타입니다.
지금은 홈런 다음에 또다시 변화구를 던져서 안타. 초반에 투수가 물리고 있습니다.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5번 타자 한대화 선수입니다. 시즌 3할 3푼 1리 8개의 홈런 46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중견수가 잡았고요. 2루 주자 태그업해서 3루까지. 추가 득점 찬스에 기아 타이거즈. 다음 타자는 차영화 선수입니다. 시즌 2할 6푼 7리 10개의 홈런 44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번트 자세를 취하고 있는데요. 1루 쪽 파울. 번트 자세. 번트 됐습니다. 아웃. 3루 주자 여유있게 홈까지. 타석의 7번 타자 김기태 선수입니다. 시즌 3할 5푼 4리 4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낮은 공에 빼돌아갔습니다. 2구 맞겠습니다. 변화구 타격 3루수 잡았고요. 빠르게 1루로 아웃! 3아웃 됐습니다.
지금 같은 체인지업은 정말 예술입니다. 체인지업의 정석이죠.
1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한화의 공격은 선두 타자 황영묵 선수입니다. 스트라이크 들어옵니다. 2구 맞겠습니다. 바깥쪽 빠집니다. 1-1. 3구 몸쪽 원볼 투 스트라이크.
빠졌네요. 2-2입니다.
굉장히 골라내기 어려운 코스로 공이 들어왔거든요. 지금 같은 코스의 공을 여유있게 참아내는 걸 보니까 나름대로 준비를 잘했던 것 같습니다.
2번 타자 페라자 선수입니다. 시즌 2할 7푼 1리 12개의 홈런 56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깥쪽에 걸쳐 들어옵니다. 바깥쪽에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파울. 주자 없는 상황. 4구 좌익수 앞 안타입니다. 첫 타석에서 안타 때리고 나갑니다. 타석의 3번 타자 김태연 선수입니다. 시즌 3할 2푼 1리 20개의 홈런 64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잡아당긴 타구 3루수 잡아서 1루로 그 사이에 주자는 2루.
좋은 수비예요. 이런 수비 펼쳐주면 투수는 정말 힘이 납니다.
득점권 상황에서 타석의 4번 타자 조시환 선수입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투아웃. 주자는 2루입니다. 2구는 헛스윙 스트라이크 2. 3구를 때립니다. 우익수 갑니다. 우익수가 잡아내면서 3아웃. 2회 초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 이번 이닝 선두 타자입니다. 최형우 선수입니다. 시즌 2할 9푼 3리 8개의 홈런 2루수 잡았고요. 타자 주자 처리합니다. 타석의 9번 타자 홍성흔 선수입니다. 시즌 3할 4푼 5리 11개의 홈런 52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내야 뜬공 유격수가 뒤로 물러갑니다. 유격수가 잡아내면서 투아웃. 이제 타순이 한 바퀴 돌았고 1번 타자 이용규 선수입니다. 초구 때립니다. 초구 파울입니다.
대처를 잘했습니다, 지금.
이번엔 오른쪽 갑니다. 자, 어디까지? 담장까지! 담장 넘어갑니다. 솔로포 이용규!
이렇게 잘 맞는 선수 앞에 주자가 없어서 좀 아쉬운데요.
기아 타이거즈가 한 점을 더 추가합니다. 점수는 5대0. 타석의 2번 타자 김선빈 선수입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파울. 센터 쪽으로 쏘아 올렸습니다. 중견수 내려왔습니다. 장진혁이 잡았습니다.
잘 맞은 타구였는데 야수 정면으로 갔습니다.
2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한화의 공격은 선두 타자 채은성 선수입니다. 시즌 2할 9푼 4리 13개의 홈런 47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깥쪽 빠졌습니다. 볼카운트 1-1.
3구를 잡아당겼습니다. 3루수 옆으로 빠져나가는 안타.
지금은 타구 자체가 워낙 힘이 있어서 몸을 날려봤지만 조금 늦었습니다.
타석의 6번 타자 안치홍 선수입니다. 시즌 2할 4푼 8리. 변화구 스트라이크. 바깥쪽 밀어쳤습니다. 이루수가 잡아서 아웃! 그 사이에 주자는 2루. 7번 타자 최재훈 선수입니다. 시즌 2할 8푼 8리 4개의 홈런 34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는 낮았습니다. 원볼.
지금은 스트라이크를 던져줘야 하는데요. 공이 빠졌죠.
포수가 처리하면서 투아웃.
지금은 뜬 공이 되긴 했지만 나름대로 타이밍은 잘 맞았어요.
타석의 8번 타자 이도윤 선수입니다. 시즌 2할 6푼 3리 6개의 홈런 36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3구째 좌측 안타합니다. 주자는 3루 1루가 됐습니다. 9번 타자 장진혁 선수입니다. 시즌 3할 3푼 3리 4개의 홈런 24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는 빠집니다. 원볼. 2구도 높은 공 투볼. 3구째 3구 헛스윙 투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
타자의 스윙을 봤을 때는 빠른 공 하나 딱 그려놓고 있었던 것 같아요. 공이 꺾이기 전에 배트가 돌아버렸습니다.
결국 볼넷으로 출루합니다.
투아웃 잘 잡아놓고 아쉽게도 지금 볼넷을 내줬습니다.
타순 한 바퀴 돌았습니다. 타석의 1번 타자 황영묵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 몸쪽 붙여봅니다. 원볼. 2구를 잡아당겼습니다. 1, 2간 빠져나갑니다. 3루 주자를 불러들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한 점 만회한 한화 이글스. 점수는 5대1. 추가 득점 찬스의 한화 이글스 2번 타자 페라자 선수입니다. 투아웃. 주자는 만루. 투아웃. 주자는 여전히 만루 상황. 높게 떴습니다. 우익수가 잡겠다는 신호. 우익수 처리합니다. 잔루는 만루. 스코어는 5대1. 기아가 앞서고 있습니다. 3회 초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 초구 때렸는데요. 3루수 방향으로 빠져나갑니다. 안타합니다. 타구 확인하면서 2루까지. 타자 주자 2루까지 들어갑니다. 타석에 소크라테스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 2루타. 초구 빗맞았습니다. 좌익수 쫓아갑니다. 초구는 파울입니다.
지금도 커트하기에는 쉬운 공은 아니었거든요.
3루수 땅볼. 3루수 아웃! 1루에서 아웃.
자, 오늘 높게 형성되는 빠른 볼이 효과를 제대로 보고 있습니다.
타석의 5번 타자 한대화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중견수 뜬공이었습니다.
우익수가 잡았고요. 1루 주자 태그업. 6번 타자 차영화 선수입니다. 초구입니다. 센터 쪽입니다. 센터 쪽에 안타합니다. 3루 주자 홈으로 들어옵니다. 1타점 적시타. 점수는 6대1. 7번 타자 김기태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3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공 뒤로 빠집니다. 그 사이 1루 주자는 2루로. 투아웃의 주자는 2루. 받아쳤습니다. 2루수 1루에 송구. 3아웃. 스코어는 6대1. 기아가 앞서고 있습니다. 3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한화의 공격은 선두 타자 김태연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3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좌중간 쪽입니다. 좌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한화 입장에서는 정말 좋은 찬스를 잡았습니다.
다음 타자는 노시환 선수입니다. 초구는 바깥쪽으로 빠집니다. 원볼. 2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3구째 빠졌습니다. 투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 4구째 스트라이크 들어옵니다. 2-2. 5구를 때립니다. 2루수가 잡아서 2루 베이스 1루까지 더블 플레이.
지금은 깔끔한 수비가 연결되었습니다.
5번 타자 채은성 선수입니다. 아, 초구가 높네요. 원볼입니다. 2구 맞겠습니다. 2구 역시 같은 코스. 볼카운트 1-1입니다. 센터 쪽으로 갑니다. 중견수 이용규가 내려왔습니다. 중견수가 내려와서 잡았습니다. 4회 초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8번 타자 최형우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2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페어입니다. 타구 확인하면서 2루까지! 2루에서 멈춥니다. 주자는 2루가 됐습니다. 타석의 9번 타자 홍성흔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유격수 뜬공이었습니다. 우측에 안타합니다. 연속 안타가 나오는 기아 타이거즈. 주자는 1, 3루로 바뀝니다. 타석의 1번 타자 이용규 선수입니다.
무사 1-3루 절호의 찬스입니다.
멈춰! 스트라이크 꽂아넣네요.
초구부터 빠른 공으로 전달이 됩니다.
2구는 낮았어요. 1-1. 3구째. 3구 빠른 공 스트라이크. 1-2.
본인 공에 자신이 있으니까 이리저리 빼지도 않죠.
좌익수가 잡았고요. 3루 주자 태그업! 3루 주자 홈까지 들어옵니다. 타석의 2번 타자 김선빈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주자 뜁니다. 송구가 늦었습니다. 주자 2루에 여유있게 도착했습니다.
지금은 스타트를 완전히 뺏었네요.
좌중간 쪽! 좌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2루 주자 홈으로! 홈으로 옵니다. 1타점 적시타. 점수는 8대1. 3번 타자 이승엽 선수입니다. 오늘 2루타가 바로 앞타석에 있었습니다. 좌익수 처리합니다. 투아웃 됐습니다. 타석에는 소크라테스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입니다. 내야에 떴습니다. 유격수가 뒤로 물러납니다. 유격수가 잡아냈습니다.
지금은 볼에 배트가 나갔어요.
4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한화의 공격은 선두타자 안치홍 선수입니다. 초구는 헛스윙, 2구 맞겠습니다. 유격수 쪽으로 가는데요. 유격수가 잡아서 1루에서 아웃됩니다. 타석의 7번 타자 최재훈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뜬공으로 물러났습니다. 초구 돌려봅니다. 헛스윙.
지금 굉장히 좋은 체인지업이 들어왔습니다.
바깥쪽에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2.
일단 카운트를 유리하게 잡았습니다.
몸쪽 공에 스윙, 삼진아웃. 151km 빠른 공. 8번 타자 이도윤 선수입니다. 좌중간 약간 치우친 타구인데요. 중견수 이동합니다. 중견수 잡아냈습니다. 5회 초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5번 타자 한대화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무안타, 투수 옆을 스치고 지납니다. 센터 쪽 빠져나갔습니다. 중견수 앞에 안타.
교체하네요.
6번 타자 차영화 선수입니다. 오른쪽으로 갑니다. 우익수 갑니다. 우익수 잡았습니다. 원아웃. 타석의 7번 타자 김기태 선수입니다. 오늘 첫 번째, 두 번째 타석 모두 땅볼로 물러났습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파울. 원아웃 1루. 센터 쪽 타구입니다. 중견수 앞 안타입니다. 원아웃의 주자는 2루와 1루가 됐습니다. 타석의 8번 타자 최형우 선수입니다. 직전 타석에서 2루타가 있었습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원아웃의 주자는 1루와 2루. 뒷금을 맞습니다. 파울.
타자 입장에서 제일 아쉬울 때가 실투가 파울이 됐을 때인데 지금이 그 모습이었어요.
좌익수가 앞쪽으로 달려나오는데 안타입니다. 만루 찬스에서 9번 타자 홍성흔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떴어요. 초구부터 배트 나갔습니다. 파울. 원아웃. 주자는 만루. 좌측! 좌익수가 잡았고요. 3루 주자 태그업해서 홈까지. 3루 주자 홈까지 들어옵니다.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1번 타자 이용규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2안타. 뒷금을 맞습니다. 파울. 투아웃의 주자는 1, 2루. 2구는 헛스윙. 스트라이크 2. 3구째. 왼쪽 떴습니다. 애매한 지점인데요. 좌익수가 내려와서 잡았습니다. 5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한화의 공격은 선두타자 장진혁 선수입니다. 오늘 볼넷이 하나 있습니다. 최형우가 잡았습니다. 타석의 1번 타자 황영묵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 초구는 바깥쪽 59째 던집니다. 좌중간 쪽입니다. 좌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아, 지금은 한복판 너무나 정직한 공이었고 이걸 또 놓치지 않았습니다. 좌중간을 그대로 꿰뚫는 타구가 됐습니다.
타석에는 페라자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입니다. 스트라이크 하나 더 들어옵니다. 스트라이크 2.
역시 공을 잘 때리려면 공을 끝까지 봐야 합니다.
4구 타격. 좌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안타가 되면서 주자는 2루와 1루가 됐습니다. 타석의 3번 타자 김태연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깥쪽에 걸쳐 들어옵니다. 2구 높게 들어옵니다. 3구째. 3구 빠집니다. 투볼 원 스트라이크. 헛스윙 타이밍 맞추지 못합니다. 151km 빠른 공.
볼이 굉장히 묵직하게 들어간다는 느낌이에요.
3루수가 잡아서 2루 베이스 거쳐서 1루까지. 송구가 빠집니다.
지금은 마음이 너무 급했어요.
추가 득점 찬스의 한화 이글스 4번 타자 노시환 선수입니다. 직전 타석에서 병살타를 기록한 바 있습니다. 초구 갑니다. 우측! 안타가 됩니다. 주자는 3루 1루가 됐습니다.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타석의 5번 타자 채은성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
왼쪽으로 쏘아 올렸습니다. 좌익수 좌익수 잡았습니다. 잔루는 3루 1루. 스코어는 9대2 기아가 앞서고 있습니다. 6회 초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2번 타자 김선빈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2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깥쪽 스트라이크 꽂아 넣네요.
지금 패스트볼이 굉장히 좋죠.
낮은 공 때렸는데요. 2루수가 몸을 날렸습니다. 1루 1루에서 아웃됩니다. 3번 타자 이승엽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2안타입니다. 바깥쪽 빠졌다는 판단입니다. 2구 맞겠습니다. 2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 1-1. 번트됩니다. 아웃, 투아웃. 타석의 4번 타자. 경기 계속됩니다. 뒷공을 맞습니다. 1-1의 카운트. 3구를 때렸습니다. 우익수 쫓아갑니다. 계속해서 파울입니다. 볼카운트는 1-2. 4구를 때렸습니다. 3루수가 잡지 못했습니다. 빠져나갑니다. 다음 타자는 한대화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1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투아웃, 주자는 1루입니다. 3루 땅볼, 3루수 잡았습니다. 아웃! 3아웃 됐습니다. 스코어는 9대2, 기아가 앞서고 있습니다. 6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한화의 공격은 선두타자 안치홍 선수입니다.
교체하네요.
마운드는 이제 이의리 선수입니다. 초구의 스윙 크게 돌려봤습니다. 2구 맞겠습니다. 2구를 잡아당겼습니다. 좌익수 이동합니다. 좌익수가 잡아냈습니다. 7번 타자 최재훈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뜬 공, 두 번째 타석에서 삼진으로 물러났었습니다. 밀어친 타구 파울. 2구 맞겠습니다. 2구 헛스윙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3구! 타구를 잘 처리했어요. 투아웃 됐습니다. 8번 타자 이도윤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입니다. 초구 스윙.
참기 매우 까다로운 코스로 들어왔습니다.
2구는 몸쪽 스트라이크 2. 3구 맞겠습니다. 바깥쪽으로 빠집니다. 1-2.
지금 공은 체인지업이었는데 약간 빠졌습니다.
다시 한번 바깥쪽 떨어지는 볼이었습니다. 투볼 투 스트라이크.
변화구 들어옵니다. 삼진 아웃.
아, 제구가 좋네요, 오늘은.
스코어는 9대2 기아가 앞서고 있습니다. 7회 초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6번 타자 차영화 선수입니다. 왼쪽 떴는데요. 좌익수 갑니다. 좌익수 처리하면서 원아웃 됐습니다. 7번 타자 김기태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1안타. 몸쪽 공 2루수 1루 송구 타자 주자 처리합니다. 타석의 8번 타자 최용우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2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느리게 3루 쪽으로 3루수 잡았습니다. 아웃! 3아웃.
또다시 먹힌 타구가 나왔어요, 지금은요. 타자들이 전체적으로 정타를 지금 만들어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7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한화의 공격은 선두 타자 장진혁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볼넷, 두 번째 타석에서 뜬공으로 물러난 바 있습니다. 2루 땅볼 2루수 잡았습니다. 1루에서 아웃, 원아웃 됐습니다. 1번 타자 황영묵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2안타입니다. 왼쪽 밀었습니다. 좌익수 이동합니다. 좌익수가 잡아내면서 투아웃. 타석의 2번 타자 페라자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2안타. 초구는 바깥쪽 2구 맞겠습니다. 오른쪽 떴습니다. 애매한 지점인데요. 우익수가 잡아내면서 3아웃 됐습니다. 스코어는 9대2 기아가 앞서고 있습니다. 8회 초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9번 타자 홍성흔 선수입니다. 희생플라이로 한 점 타점이 있었습니다. 장진혁이 잡았습니다. 1번 타자 이용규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2안타. 왼쪽으로 갑니다. 따라가는데요. 좌익수가 잡아내면서 투아웃. 타석에 김선빈 선수입니다. 오늘 4타수 2안타. 약간 짧은 타구인데 유격수가 뒤로 물러납니다. 유격수가 쫓아가서 처리했습니다. 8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한화의 공격은 선두타자 김태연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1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2구 맞겠습니다. 스트라이크 하나 더 들어왔습니다. 3구 맞겠습니다. 높은 공에 헛스윙 삼진아웃.
지금 공이 체인지업이거든요. 스트라이크 존에서 떨어지니까 타자 입장에서는 안 속을 수가 없습니다.
4번 타자 노시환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1안타입니다. 바깥쪽에 스트라이크입니다. 3구 기다립니다. 3구 때립니다. 유격수 옆을 빠져나갑니다.
타석의 5번 타자 채은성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1안타. 배트 돌지 않았습니다. 3루수 정면! 3루수가 잡아서 2루 베이스 거쳐서 1루까지 1루에서 아웃입니다. 더블 플레이를 끌어내면서 이닝을 종료합니다. 9회 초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3번 타자 이승엽 선수입니다. 왼쪽 어디까지 담장 넘어갑니다. 솔로포 이승엽. 참 필요한 순간마다 역할을 잘해주네요. 기아 타이거즈가 한 점을 더 추가합니다. 점수는 10대2. 타석의 4번 타자 소크라테스 선수입니다. 오늘 4타수 2안타. 밀어쳐서 상당히 먼 거리였는데 빠져나가고 말았습니다. 좌중간 약간 치우친 타구인데요. 중견수 장진혁이 잡았습니다. 5번 타자 한대화 선수입니다. 오늘 4타수 1안타. 뒷금을 맞습니다. 2구 맞겠습니다. 좌측으로 쏘아올린 타구. 강습 타구를 잘 처리했어요. 투아웃 됐습니다. 타석의 6번 타자 차영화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1안타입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파울. 뒷금을 맞습니다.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오른쪽 밀었습니다. 1루수 잡았습니다. 직접 베이스 터치. 스코어는 10대2. 기아가 앞서고 있습니다. 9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한화의 공격은 선두타자 안치홍 선수입니다. 센터 쪽 떴는데요. 센터 쪽에 안타! 빗맞은 타구였는데 정말 오묘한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타석의 7번 타자 최재훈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무안타. 스트라이크 정확하게 찔러 넣습니다. 2구 높게 들어옵니다. 볼카운트 1-1. 약간 먹힌 타구인데요. 1루수가 쫓아가서 처리했습니다. 8번 타자 이도윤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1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좌중간 쪽 타구입니다. 좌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1루 주자 2루 찍고 3루까지. 1루 주자 3루에 멈춥니다. 주자는 3루 2루가 됐습니다. 9번 타자 장진혁 선수입니다. 오늘 볼넷으로 한 차례 출루가 있었습니다. 멈춰 코스 스트라이크 존 들어옵니다. 살짝 빗맞은 타구. 좌익수 좌익수가 잡았고요. 3루 주자 태그업해서 홈까지 3루 주자를 불러드립니다. 추가 득점 찬스의 한화 이글스 초구입니다.
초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 2구를 때렸습니다. 1루수 아웃! 직접 베이스 터치. 오늘 경기 기아 타이거즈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